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진짜 미쳤어요. 충격적인 전개에 입이 다물어지지 않습니다. 허일도가 서동주의 친아빠라니, 영화 스타워즈의 I'm your father급 반전이죠. 그런데 이게 정말 사실일까요? 염장선이 또 장난질을 친 건 아니겠죠? 유전자 검사 결과가 두 개나 나왔습니다. 하나는 허일도가 친부라고 하고 다른 하나는 아니라는데 대체 뭐가 진실일까요? 처음에는 설마 유전자 검사로까지 장난질 치겠어 싶었는데 염장선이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염장선이 계속해서 서동주와 허일도를 흔들고 있습니다. 결국 서동주는 허성현이었습니다. 염장선은 이 모든 걸 알면서도 허일도에게 서동주를 죽이라고 부추깁니다. 이 정도면 악취미도 이런 악취미가 없죠. 허일도는 또다시 서동주를 죽이려 하고 또 쏴요, 또 쏴. 이쯤 되면 허일도는 그냥 킬러 아닌가요? 동주는 원수가 아버지라는 사실에 엄청난 상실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허일도 역시 자신의 아들을 죽이려 했다는 사실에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빨리 더 쏴요 아버지! 라며 울부짖는 장면은 소름 돋을 정도였죠. 허일도 역시 혼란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과연 이 부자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이제 와서 돌이킬 수 있을까요? 어쨌든 동주가 이번에는 대비를 해서 온 것 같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져 돌아가네요. 염장선은 서동주 라스트 댄스를 보려고 대기하고 있었을 텐데 헛걸음하게 되었습니다. 차선우가 차강천 회장의 친아들이 아닐 수도 있다는 암시가 잠깐 나왔는데요. 설마 염장선이 또 다른 패를 숨겨놓은 걸까요? 갑자기 지영수가 염장선과 짝짝꿍하는 게 이상하긴 했는데 둘이 뭔가 수상한 꿍꿍이를 꾸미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덕희는 성현이를 순호의 아들로 생각하고 있었고 그렇기에 순호와 경원을 없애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고 살인까지 생각하나 싶지만은 경원을 눈엣가시로 여긴 염장선이 그 틈을 노려 경원과 순호를 제거하였고 그 과정에서 허일도를 이용한 거죠.
지금까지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한편 강성은 이미 진실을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친구에게 절규를 합니다. 자신이 한 짓이 있으니 본인을 용서할 순 없겠죠.
아들을 죽이라고 사주하실 때마다 얼마나 큰 쾌감을 느끼셨습니까?
허일도도 이제야 염장선이 어떤 인간인지 깨닫게 됩니다.
늦었지만 제 인생에서 염장선이란 악마를 지워낼 겁니다.
과연 동주와 허일도가 손을 잡을 수 있을까요? 둘이 손잡고 염장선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너무 늦은 건 아닐지 걱정이 됩니다.
수산물을 계속 차선우의 곁에 두었다가 이 차선우를 넘어뜨리려는 게 아닐까요? 회장님, 쇳불은 당김에 당겨야 빠집니다.
염장선은 이젠 차 회장과 서동주 사이를 이간질하려 합니다. 치매가 상당히 진행되고 있는 차 회장이 과연 동주를 지킬 수 있을까요? 그래도 선우가 동주를 많이 따르고 있으니 큰 문제는 없겠죠.
네가 아무리 날 아버지라고 불러대도 어림없어. 난 이미 자식을 죽여봤던 놈이야.
이번 예고편 정말 미쳤습니다. 도대체 어디까지 반전이 나올까요? 앞으로 허일도와 서동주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염장선의 최종 목적은 대체 무엇일까요? 다음 화에서는 또 어떤 충격적인 전개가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나 아직 안 죽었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예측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